버뮤다 삼각지대에서 발생한 정말 수백 건의 사건 중에 제가 가장 유명한 사건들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에이 거기서 없어진 거 몇 척밖에 안 되잖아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위키피디아나 네이버에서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면 수많은 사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요. 최근에 일어났던, 가장 이제 최근에 일어났던 거 2009년의 일입니다. 2009년에 에어프랑스 항공기가 총 탑승객 228명을 태우고 비행을 하던 중에 버뮤다 삼각지대 항공을 지납니다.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2009년에 있던 일이에요. 게다가 그래도 나라에 힘이 있던 에어프랑스야. 프랑스 국적기야. 정말 대대적인 수색 작업이 벌어졌지만 사건 발생 5일 후에 비행기의 잔해는 발견되었으나 생존자는 전혀 없었습니다. 2007년입니다. 미국의 해군 잠수함 중에 산 후안호가 있었어요. 글쎄요, 산 후안호는요, 버뮤다 삼각지대를 지나다가 9시간 동안 배가 사라져버립니다. 레이더망에 배가 잡히지 않고 완벽하게 교신이 끊겨버렸어요. 난리가 났죠. 미 해군 잠수함인데, 미 해군 잠수함이 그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도 모르는데 교신도 안 돼. 게다가 레이더에서 사라져. 그럼 이거 납치된 거야? 폭파된 거야? 미 해군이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9시간 후에 배가 발견됩니다. 9시간 후에 갑자기 레이더에 딱 떠요, 배가요. 교신도 되고요. 그래서 미 해군은 이 배에다 교신을 넣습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너네 무슨 일이야? 그랬는데 이 배에 있던 선원이 하는 말이 너무 웃겨요. 메이데이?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산 후안호에는 100여 명의 선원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00여 명의 선원들은 9시간 동안 그들이 실종되었는지에 대한 아무런 단서가 없었어요. 그들은 자신의 배가 실종된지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무런 이상이 없고 자기는 그냥 항로대로 항해하고 있었다고 생각한 거죠. 이 사건은 공식적으로 기록된 사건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살아남았네요. 마치 시공간이 바뀐 건가요? 그럴 수도 있겠죠.
조금 더 과거로 가볼게요. 1918년 3월 US 사이클론이라는 배가 있어요. 1차 세계대전 때부터 있던 미 해군 배인데요. 이게 당시에 브라질에서 출항을 한 거야. 자, 여러분 버뮤다 삼각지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버뮤다 삼각지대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쪽 지방 밑으로 가면 여기는 남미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브라질이 있어요. 브라질에서 쭉 거쳐가지고 이쪽을 통해서 요 미국으로 가려고 했던 거야. 그런데 이 버뮤다 삼각지대를 지나지 않으면 굉장히 길을 돌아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 배가 브라질에서 출항을 해서 미국으로 돌아가려고 해서 이 버뮤다 삼각지대를 지나가게 된 거죠. 당시에 승객 309명과 굉장히 많은 짐을 싣고 있었다고 해요. 굉장히 큰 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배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마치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말레이시아 항공이 200명 이상의 사람들을 데리고 갑자기 사라진 것처럼, 그래서 당국이 아무런 손도 쓸 수 없는 것처럼 309명의 승객과 그 안에 있던 모든 물건, 그리고 배까지 어떠한 잔해도 남기지 않고 그냥 사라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에어프랑스나 해군의 배나 이런 것만 사라졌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여기선 일반 사람들의 배도 사라집니다. 제가 여러 가지 그 마지막 교신 내용까지 좀 가지고 왔어요. 1967년 12월 22일입니다. 12월 22일이라고 하면 크리스마스 바로 전이에요. 그래서 플로리다 해안가 쪽에 크리스마스 장식을 되게 멋지게 해놓은 거예요. 당시에 플로리다에서 호텔 사업을 하고 있던 그 사람의 이름이 댄 보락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굉장히 부호였어요. 그리고 자신만의 요트도, 럭셔리 요트도 소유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그의 집에 친구가 놀러 온 거죠. 아, 야, 지금 크리스마스 전이라서 불꽃이 되게 화려할 텐데 우리 배에 가가지고 불꽃도 구경하고 낚시도 하자. 그래서 댄과 그 친구는요, 저녁 늦은 시간에 요트를 타고 바다로 나갑니다. 그랬는데요. 갑자기 저녁 해안경비대에 연락이 와요. 댄이 뭔가에 부딪혔대요. 아, 부딪혔어요. 그래서 배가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조명탄을 쏠 테니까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이런 교신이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이런 교신이 있었다고만 얘기하면 재미없지 않아요? 그 교신이 진짜 있었는지 듣고 싶지 않아요? 네? 듣고 싶지 않냐고요? 아, 그 교신이 실제로 존재한 건지 디바 제시카님이 거짓말 한 건지 듣고 싶죠? 그래서 준비했어요. 우린 또 증거가 있어야만 믿는 사람들이잖아, 알지? 우리 증거 없으면 안 믿는 거 알지? 내가 니들을 또 너무 잘 알아서 내가 증거 자료를 준비했어요. 음성 파일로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음성 파일로만 들어볼게요.
Into trouble.
Coast Guard, Coast Guard, this is the Witchcraft. A glowing round shape hit my engine. I'm drifting.
Witchcraft, this is Coast Guard Miami. Understand you are disabled off Miami Beach. Is that correct?
Disabled, Roger. Call my home and let them know I'm okay, would you? I just lost power. Hello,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Affirmative, affirmative, Witchcraft. This is Coast Guard Miami. Roger. Where are you off Miami Beach?
Off Government Cut, drifting north. I'm by buoy number 7, but my compass is spinning. I'm going to try to anchor and send up a flare.
Witchcraft, this is Coast Guard Miami. We are sending out a boat immediately. Over.
Roger. Please call my house. Right now I'm okay.
The message was never finished. No flare was shot off that night, and when the Coast Guard arrived at Buoy 7, 20 minutes later, the witchcraft had completely disappeared.
When they went out there, they should have found something.
이 사람이 그 사람의 죽은 아버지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그 아들이 자신의 아빠가 어떻게 죽었는지 나이가 먹어도 여전히 밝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해안 경비대에 가서 자기 아빠가 마지막으로 교신했던 내용을 가져와서 실제 상황이에요. 실제 상황이에요.
We are sending out a boat.
Anchor and send up a flare.
Witchcraft, this is Coast Guard Miami. We are sending out a boat immediately. Over.
Roger. Please call my house. Right now I'm okay.
The
여기까지. 아, 왜 다시 틀어줘요? 나 끄고 있다 끝난 줄 알고 소리 켰는데. 야, 근데 이건 무서운 거 아니야. 그냥 실제 내용일 뿐이야.
그러면 버뮤다 삼각지대 안에 있는 섬에서는 실종 사건이 없었어요. 그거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버뮤다 섬이 이 삼각지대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버뮤다 섬의 해안가부터 다른 나라의 해안가까지가 삼각지대예요. 그러니까 섬 안에서 자체 이상한 일은 아직 보고된 게 없는 것 같아요. 버뮤다 무서워요. 버뮤다 삼각김밥. 뭔 소리야. 자, 이게 다가 아닙니다. 왜냐면요. 2001년 6월 8일입니다. 실제 사건이에요. 그의 가족들이 나와서 다큐멘터리를 찍었어요. 그의 이름은 톰 울셰프스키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은퇴한 전 선원입니다. 1999년부터 은퇴를 하고 나서 자신의 여자친구와 함께 나는 세계 여행을 항해하는 게 꿈이다라고 해서 배에 올랐어요. 그래서 둘이 그렇게 배 여행을 가는데 가족들이 너무나 불안했죠. 그러다가 여자친구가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진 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병원에 입원을 하고 이 남자분은 여전히 혼자 항해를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2001년 6월 8일 그가 마지막으로 가족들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나 지금 여기 어디 해안가에 있는데 지금 여자친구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 그쪽으로 나 항해해서 갈 거야. 한 이틀 정도 걸릴 것 같고 내 걱정하지 마. 여긴 너무 날씨도 좋고 난 너무 행복해. 하지만 그는 6월 11일, 5일이 지나고 나서도, 4일, 3일이 지나고 나서도 아무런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가족들이 해안 경비대에 연락을 합니다. 일주일이 지나요. 그와 그의 배는 발견이 되지 않습니다. 가족들이 애타게 그를 찾았어요. 20일이 지납니다. 그의 배를 발견합니다. 배 안에는 그의 지갑과 그의 안경이 들어있었고요. 그가 쓰다만 항해 일지와 일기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배 안에 그의 지갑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그 사람의 실종된 배인지를 알 수 있었지만 톰 울페스키 그 사람은 이 배 안에 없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상한 게 있어요. 아니, 항해 일지는 마지막까지 써져 있는 게 6월 8일이에요. 그런데 6월 8일이 마지막 항해 일지였다면 이 사람은 6월 8일 이후로 배를 타지 못한 건데 어떻게 20일이 지나도록 배는 발견되지 못했고 그럼 혼자 배가 표류했던 걸까요? 선장도 없는 배가 어떻게 일주일 이상 동안이나 혼자 표류하면서 멀쩡한 상태로 남아있었을 수 있을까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그들은 새롭게 결혼한 커플이었습니다. 신혼 커플이었어요. 그들의 이름이 뭐였냐면, 갑자기, 그들 프랑크와 루미나라는 사람이에요. 2003년 6월 18일 그 둘이 새롭게 결혼을 하고 보트를 한 대 사게 됩니다. 그리고 낚시를 나가요. 아주 그냥 캐주얼하게 플로리다에 둘 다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플로리다에서 해안가로 그냥 낚시를 나가요. 하지만 며칠 후 그들은 직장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직장에서 이제 걱정을 하게 된 거죠. 이 둘 다 직장을 다니는데 둘 다 직장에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직장 사람들이 경찰에 신고를 하고 이 둘은 그날 배를 타고 나가서 실종된 걸 나중에 발견이 돼요. 이 둘은 버뮤다 삼각지역 쪽 플로리다 해변을 다 뒤졌지만 이 두 사람조차 그리고 이들이 타고 있던 보트조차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사라졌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죽어나가고요. 배도 사라지고 비행기도 사라지는데 살아남은 사람은 없었나요? 살아남은 사람이 있었어요. 1995년 3월 30일 그녀의 이름은 캐리 트렌텀이라는 여자입니다. 그 여자는요, 개인 조종사였어요. 그래서 작은 경비행기를 가지고 사람들을 여기서 여기로 날라주는 경비행기 조종사였다고 해요. 그가 어느 날 플로리다 그 해변 근처에서 비행을 하고 있다가 폭풍이 온다는 걸 들은 거죠. 그러니까 플로리다 해변에서 어떤 섬으로 사람을 데려다 줘야 했었대요. 그러다가 다시 마이애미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녀는 평소에 버뮤다 삼각지대가 워낙 위험한 지역인 걸 알기 때문에 평소 그 지역을 잘 지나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평소에 내가 가려고 했던 그 행로가 폭풍이 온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아이씨, 어떡하지? 폭풍이 오기 때문에 그 항로가 더 위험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폭풍이 온다는 항로를 버리고 살짝 버뮤다 삼각지대의 꼭지점과 닿는 지점을 지나는 항로로 바꾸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은 굉장히 비행 상황이 좋은 저녁밤이었어요. 하늘도 맑았고요. 바다도 그렇게 큰 바람이 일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이 캐리라는 조종사는 안심했던 거예요. 게다가 자기가 버뮤다 삼각지대 지역에 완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 꼭지점에 잠깐 스쳐가는 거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그녀는 플로리다 쪽으로, 마이애미 쪽으로 비행을 하고 갑니다. 그녀의 증언에 의하면 저녁밤 플로리다 쪽에서 불빛이 막 나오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을 보면서 비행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평화롭게 비행을 조정하고 가는데 말이죠. 정말 무슨 까만색 담요가 비행기를 확 덮어버린 것처럼 모든 것이 어둠에 휩싸여 버렸어요. 진짜로요. 너무나 깜짝 놀랐어요. 지금 나는 방금 눈앞에 저기 도시들과 바다와 모든 게 보였는데 갑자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까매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느낌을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했어요. 까만 담요가 비행기를 덮은 것과 같은 느낌이었다. 더 신기한 건 나침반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나침반이 막 돌아가요. 나침반뿐만 아니라 비행기 안에 가면 다른 계기판들이 있잖아요. 그 계기판들이 막 자기 혼자 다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비행사가요, 오랫동안 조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위치를 전혀 알 수 없었대요. 비행기 기체가 흔들리고 나침반이 돌아가고 계기판이 다 돌아가니까 도대체 자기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죠. 그렇다면 교신을 하면 되잖아요. Mayday, mayday, 나 어디 있다고, 위급 상황이라고. 그런데 교신이 안 되는 거야. 아무도 대답하지 않는 거예요. 길도 잃었어. 게다가 점점 가다 보니까 연료까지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이 여자가 자신은 버뮤다 삼각지대 근처에서 죽음을 경험했다고 증언했어요. 완벽하게 방향 감각을 상실했다고 말해요. 왜냐? 하늘에 있다 보면 여기를 봐도 하늘이고 저기를 봐도 하늘이기 때문에 나침반이 없으면 도저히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몰라요. 여러분 아시죠? 그러니까 완전히 방향 감각을 잃게 된 거죠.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요. 갑자기 그 담요가 걷힙니다. 나침반이 다시 돌아왔어요. 계기판도 다시 작동해요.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와 버렸어요. 날씨도 깨끗해지고요. 갑자기 안 되던 무전기도 교신도 되고요. 그래서 교순기에서 무슨 일이냐고 막 물어요. 이 여자는 지금 자신이 몇 분 동안 겪었던 너무나 무서운 일 때문에 입이 떨려가지고 말도 못하는 거예요. 겨우겨우 그 여자가 착륙을 합니다. 그날 밤 일을 그 여자는 평생 절대 잊지 못할 경험이라고 했어요. 자신의 비행 경력 중에 가장 무서운 날이었다고요.
그 여자 영상으로 만나실까요? 또 여러분 영상으로 만나는 거 좋아하잖아?
Inside her cockpit, she was living a nightmare. Her instruments were going crazy, and her plane was being buffeted from side to side. Things were getting bad, and they were about to get a whole lot worse.
It's either get this airplane in level flight or I'm going to end up in the Gulf and nobody will ever, ever find me.
Carrie was certain. Only then did she learn how close to dying she had come.
I was almost out of fuel. I got trouble because they barely got the airplane to the pumps to fuel it up, so it was very scary.
Today, she's returned to the spot where she almost met her end. She hopes to learn something more about what happened that night, the forces at work on her voyage through the Bermuda Triangle.
This is where I was when it happened, when I felt like the blanket was flown over me. It was like I was right on the edge of the Everglades, flying right down the coastline.
But now the area looks as calm and welcoming as a travel poster.
여기까지. 이건 그냥 증거 자료로 제가 가지고 온 거고요. 자, 그렇다면 왜? 왜? 그렇다면 왜요? 왜 사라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 그 원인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여러 가지로 밝혀볼게요. 미스테리 엄청 재밌게 보고 있어요. 저는 토요 미스테리 다 봤어요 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도대체 왜 버뮤다 삼각지대에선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과학적으로 또는 여러 가지 미스테리 썰로 접근해 볼게요.